한 친구가 있었다. 그 친구는 자살로 세상을 떠났다. 며칠 전 선생님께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탕을 받았다. 그 친구도 이 사탕을 가장 좋아했다. 청소를 하는데 그 노래가 나왔다. 우리는 음악 취향도 정말 똑같았다. 나와 같이 그 친구도 시간이 날 때마다 창밖을 바라보는 습관이 있었다. 그런데 그 친구는 정말 심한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다. 그녀의 일상은 하루하루가 지옥이었다. 그래도 그 친구를 위로해 주었던 건 오직 나뿐이었다. 그 친구는 나에게, 나는 그 친구에게 서로 힘을 주는 존재였다. 음식 취향도, 음악 취향도, 사소한 습관 하나조차도 같았다. 정말 모든 것이 잘 맞았던 그 친구가 세상을 떠났다. 그런데 그 친구가 나일 줄이야.